뭐 하나 세게 맞았는데?
야타인데.
야, 잘해, 잘해, 필.
오케이, 오케이.
안 내려오시나요?
어, 앞에 안 보여?
여기서 막아야 돼. 오른쪽, 오른쪽.
한 번만 해주세요.
야, 라인 마이, 마이,
감사합니다.
힐 바뀜?
매트리스 없음? 힐, 힐 밴 빠짐.
우리 피 관리 안 된다.
야, 잠마이, 마이크를,
어디 힐, 힐, 그래도.
어, 저거 죽여 한번 갈게요.
아, 사고다.
힐 봐.
내 사고다, 이거.
줄기소.
우와, 온다.
뭐 없다, 이거. 쏘리, 쏘리.
아,
안 꼬였어요? 루젠 가는 중.
우리,
와, 나이스.
이거 내가 좀 맞고 나눠 채울게.
오케이.
내가 맞을 거야, 내가 맞을 거야. 디바만 맞을게요.
오케이.
됐다, 이제 그만. 수면 빠지.
어, 깨져요.
네.
뻥 있음.
앞에 가자, 앞에 가자, 앞에 가자. 앞에 가자. 나노 있는지 모를걸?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아, 거의 서로. 힐 밴 빠졌고, 힐 밴 빠, 라인, 라인, 라인. 풀 매트리스, 라인, 라인.
우리 주방 잘못
라필 라필
어.
줬다.
힐 밴.
라필 라필.
와,
희생했어요. 망치에 나노 빠짐.
나노.
으아!
공습경보.
응.
초월거체.
오케이.
야, 이치.
아탄 있다, 이거.
아이고, 피하고. 어이구야.
어, 아, 죄송해요. 나이스.
뭐고, 이거.
라필 좋아 라필 좋아 라필 좋아.
라인.
라인 잡아봐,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부조화 빠졌어, 안 발래?
풀 매트리스. 아, 이거 자리야 보러 올라와야 되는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뒷라인 간다, 이거.
알벤.
라인 풀 매트리스.
안 왔는데?
라인필, 라인필.
계속 거든요.
라인 방벽 깨야지. 뭐야, 아타 이 층.
어, 얘 이 층 야타 보여주면?
아타 필 커.
그냥 천천히.
야, 터트리고 송 하나 아끼죠.
네. 흡구. 피채워, 피채워, 피채워. 자동으로 찾아. 씨발!
야야야! 나이스.
됐어.
오,
오우씨.
와.
어? 하나 갔어요.
나이스.
이거 이번에 나노 디바, 나노 디바, 나노 디바 가자, 나노 디바.
예.
오케이. 전에 안 보임.
방벽 하나 빠져 바로 뛰어들기. 오케이, 오케이.
뽕 있음?
이 층 하나.
네.
저기지? 어, 뭐야, 못
아, 까비, 까비.
망치 들었는데?
넘어가서 지켰나봐요. 아나 컷이거든요?
뭐 이거 하나? 나이스.
옆에 나이스 할만한데 이거 나도 자리야 되나? 우리 하나 없구나.
어, 하나요.
아, 우리 안 없어.
아야 라인 라인 있어 우리. 되겠다.
어, 나는 라인 버리고, 아, 뭐,
있겠다. 어 할만
안 될 것 같은.
비, 비비고 나노.
할만해.
할만하지 않나?
아, 늦었다.
어.
아, 아, 이거.
아이고.
어, 어, 좆된 거 같은. 일로 와.
이박이.
보이시나?
아씨, 죄송해요.
씨. 괜찮아.
어떻게 알았지?
라이트.
라인 구역 그 이 층 올라가는 중.
와.
힐 밴 빠지.
나이스.
가시죠, 가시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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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원.
디바 보조아, 라인 보조아. 라인원, 라인원.
라필, 라필, 라필.
라인카. 오른쪽에 자리 갈린 거 치자, 자리 갈린 거 치자.
나이스.
그래서
어, 자방 하나 빠짐.
자리 피해.
어, 사라필.
아, 피했는데 저거?
안 된다.
너무 마음이 아프다. 아, 루시오 원이에요?
아쉬워.
어.
그래서
초월 뺐고 초월 뺐고 소면 빠지.
빼요?
이거 초월 끝나면 자탄으로 이어가면 돼요.
그렇죠.
지금
먹으면 힐벤 가나?
힐 밴 빠졌다 힐 밴 빠졌다 힐 밴 빠졌다.
잘못 건데 자리 보자.
야타.
헬벤, 헬벤, 헬벤.
나이스, 이거.
와, 씨. 나이스.
이거 오른쪽 뒤에.
디바. 나이스.
끼죠? 아, 끼죠?
어 하나 아끼고. 이거 나노 디바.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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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우리 앞에 자리야 봐주고.
오케이.
힐 밴 빠지.
이런 미친.
나노 디바.
아, 제발.
나노 나노 주세요.
오.
나노 주세요. 나노 디바.
노노노노. 또 뒤, 나노.
라인 왼쪽 혼자. 라인 왼쪽 혼자.
피엘인데?
보자.
깜빡 가네.
아, 네. <clears throat>
빼보세요. 나이스.
루시우 위에. 뭐야 저거.
와, 터졌다. 라인 라인.
아,
아, 잘못 갔음, 잘못 갔음.
나이스.
내가 없고 저희.
어, 나이스.
나 딱 필.
나이스.
야타 없어, 야타 없어.
어.
어, 살짝 뺄게요.
네.
아, 안 싸, 아, 빼도 돼.
끝나고요?
앞에 라인이 가. 야타 없어, 저쪽.
송하나, 송하나 필, 아, 송하나래.
나이스.
나이스 망치.
어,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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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이스.
아, 씨, 좆됐다. 괜히 봐.
아, 죄송해요.
저 아니요, 저 총알이 없었어요. 아유.
아!
이번 어 뭐야?
어?
송 하나 아끼고. 송 하나 아끼자. 괜찮아 괜찮아. 리스포 싸움하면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아니, 스거리.
나이스.
필이에요. 잡지 마. 우리 다 왔나? 잡을게요.
얍.
나이스.
자리아니 우리 하나 없어요 앞에.
어?
어, 뭐야?
아니 말 좀 하고. 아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알았어, 있지.
라인 잡을 수 있나 이거? 라인 잡아봐봐.
열심히, 아, 총알 없어요.
한 대만 때려봐봐. 서울 입고 줬죠.
어, 뭐야, 초월 킬 시간. 와, 씨, 빨리 녹네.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님,
비벼야
비벼야 돼요?
라인 돌진, 돌진, 돌진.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무조건 비벼야 돼.
아,
아니
없어, 없어.
야.
돌진이.
없구나.
아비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대로 선보여주세요. 명상 좀 알려주실래요? 영 진정이 안 되네요.
침묵에 귀를 기울이시오.
하지만 백지처럼 뭔가 채워야 할 것 같은걸요.
그럼 공허함으로 채워보시오.
뭐가 그렇게 진지해요, 라인하르트 아저씨? 원래 재밌는 분이잖아요.
물론 난 영광스러울 정도로 유쾌하다네.
영광으로 만족해요? 악명을 높여야죠.
하하, 아 그래야지.
사, 삼, 이, 일.
파이팅.
공격을 시작합니다.
루시우 피해.
라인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구나. 자리야 오른쪽이에요.
뭐야, 이거.
매트리스 수백 빠졌고. 어 라인이 안돼.
라인 힐 버프?
왜 매트리스 없어요? 힐 밴 빠졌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죠?
아, 이거 힐 존나
아깝다.
이거 말하고 들어가면 매트리스라도 관리를 함.
아, 오케이.
툭 다물고 게임할 거면 역 같아서 게임하기 싫은데.
얘네 비트 이십오.
좋았어 있으세요? 자리야 주방 있으면 한번 저 에너지 채워줘.
에 야타 못 말해.
에너지 채워드릴게요.
어, 괜찮아, 괜찮아요.
아 채워. 말하고 들어가실래요 제발?
힐 밴, 힐 밴.
아, 나 잠깐만. 나 방금 왔는데, 야발, 씨발.
라이필.
존나 도망가.
아, 살아, 살아, 살아.
머리 위에 뭐가 많아요.
서울 있다 진짜.
어씨, 존나 많은 것 같은데?
디바 가는 중.
어? 지랄.
괜찮아, 괜찮아.
야타 없음?
내 초월 있어요?
아니,
이바님 틀렸.
매트리스 없음? 빼야 돼요 그냥. 라 라인
오! 안돼. 아, 까비.
와.
이거 오른쪽 가능?
수면 빠짐.
공 있어.
나노 줘볼래? 나노 나노 디바 나노 디바 나노 디바 가능?
노노노.
까비.
아, 죄송.
볼 빠지고.
상대 루시우는 없어요.
어, 네. 어, 나이스.
야 디바 잡죠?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없는 거 없어, 없는 거.
자폭 쓸려고.
자폭 있거든 이거 어차피.
네, 보시지.
오?
어, 어, 뭐야? 야,
끄지 마세요.
차라필.
어.
아, 피림, 피림.
차라필, 차라필.
여기 아나 못 올라갔거든?
나이스.
하나 여기 있어요.
하나. 어.
아이고야, 깜깜.
가자. 아 빠르게 터치 한번 가능?
빨리 가서 거점을 빨리 먹고 차를 타고 오시자. 통 하나 늦게 죽어서 오시는 거 못 보셔도 될 때.
이 루시 앞에 있거든?
안 나올게.
비비려고 할 것 같은데?
이거 빨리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비빌려고 하자.
빨리.
아.
네.
어이씨, 나와야 됐다, 씨.
나이스 먹었다.
루시 볼래? 루시 필!
루시원.
또.
부조가 걸어놨는데 까비.
하나 오는 중.
소면 빠지.
다시 화물 신세구나.
아 이거 가봐 가봐.
야타 반피에요, 야타 반피에요.
나이스. 라인 힐 버텨.
라인 피해, 라인 피해.
죄송.
할만해, 할만해.
어, 라인 잡 계속.
음.
이 층 올라갈 때 이거 이 층 이 층 막아놔야 돼요?
되냐?
시간에.
사장님 저랑 붙어있자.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라인 밀어놨어.
네.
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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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입었어요.
나노
아, 봤다 이거.
살려주세요.
허리 안 보여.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laughs> 존나 웃기네 씨. 아,
됐어.
아 서로 자폭해. 아 서로 자폭. 서로 자폭 뺐어.
나갔네 디바.
디바 박은 거임.
리버, 리버, 리버.
어 이거 나노 집 한번 가자.
예.
달달 거야.
이 층에 애들 다 있어. 여기 여기 이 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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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암, 김한님 보임.
나 보여? 보여? 보여 보여? 저 저 저 저 저 저
네네, 네네, 네네. 뾰로로로.
일로 와.
디바 디바 형 디바.
어씨. 어, 이 개빡 같다.
이거 나노 최대한 빨리 채울게. 기다려.
네, 라인 꼬였어요.
라인 앞에 혼자 있는데? 내가 자리하니 우리 라인 없어 거기. 어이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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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 너무 늦... 사노나 이거?
한, 올 때 됐어.
어 뭐야 뺄까요?
어 뭐야 비트 비트 밴드? 비트 다이브 한다.
어.
근데 일어나. 화면 봤어요?
이거 수비가 없다. 머리 위에 디바 있어요.
먹으라 그런다.
나이스.
아이.
아
뭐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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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반탄 가자.
터지면 안돼. 나이스.
망치 빠지고 탄 빠지고.
이거 나노로 야타 물어서 이거 초월 빼올게요. 그 다음에 자탄으로 한번 이어가 보세요.
예, 저뽕 있음.
방비 하나 빠지면 갈게.
예.
힐 없다.
수면 빠졌다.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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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나노, 나노.
힐 밴 없어 힐 밴 없어.
우린 라인 치자. 우린 라인 치자. 우린 라인 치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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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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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철 뺐어 철 뺐어 철 뺐어 철 뺐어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디바 오른쪽.
라인 천천히.
디바 디바 디바.
힐 버팀.
자탄 가면 돼요?
한번 거고.
혈벤, 혈벤.
나이스 힐 밴.
뭐야 이거?
라인 하나. 방법 없어 라인.
어, 이러고 보자.
씨발.
어?
아 괜찮아 괜찮아. 한번 세 명 밀고 나가면 최대한 많이 밀 듯.
괜찮아.
우리 야타 없고. 이번에 저쪽 자폭 올 수도.
와이, 잘 걷네.
노한 막턴이겠다.
잘해 잘해 이거 잘해 혼자 잘해 혼자.
루시우 필.
라인 힐벤. 라인 좋아요.
자 앞으로 세 개 들어와봐. 앞으로 세 개 들어와봐. 저한테 다섯 명 있어.
어?
나이스.
나이스.
공격받고 있어.
점수 삼 대 삼.
제대로 선보여주자.
임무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마. 눈 깜짝할 새에 무사히 돌려보내줄 테니.
뭐가 그렇게 진지해요, 라인하르트 아저씨? 원래 재밌는 분이잖아요.
물론 난 영광스러울 정도로 유쾌하다네. 방역 전개.
오, 사, 삼, 이,
그래야지.
공격을 시작합니다.
어차피 기회 한 번뿐인 거 뒷라인 박을까요, 돌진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반이 같이 가실?
어, 방병 하나 빠졌어. 좋은데?
아, 여기 다음 초반에 그냥 바로 갈게요.
어.
또 하나 주무실 큐 하나 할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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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어.
해보자 해보자.
라인 저요? 라인 라인 라인.
잡았어, 야타.
어디게요?
뒤에 뒤에 자리야.
하나 잡았어.
필사 한쪽.
메카퍼.
루치는 미안.
형 하나 컷.
나이스.
시간이 거의 다 됐어. 키를 더 해야 해.
오, 야타님 빼줘야겠는데? 야타님 죽겠다. 물론 죽음.
아, 화물 미는 중. 이거.
확인, 확인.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면 안 됨, 이거. 저쪽 궁 사이클 안 좋아서 이거 최대한 저쪽 빠르게 못 들어올 거야. 아니면 한번 꼬라박을 듯?
아, 확인, 확인. 최대한 받아칠게요.
저쪽 수비군 개느림 확인해야 돼.
네, 맞아요. 수비건 존나 느려.
야, 라인, 라인 때려볼래. 라인, 라인. 세게 들어온다. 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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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부자 걸어놨어, 부자 걸어놨어. 라인 좋아.
일 벤 일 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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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뒤에 봐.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 야, 이거 이렇게 털린다고?
엄마.
까비.
잘 버티긴 했는데, 나. 아이고, 까비야.
까비. 말했는데 그대로 두드려 맞았네. 말한 그대로. 어이가 없네. 비티에스 받아.
점수 사 대
이거 앞에서 라인 들어오는데 야타가 뒤에서 존나 때리던데.
야타, 야타 뒤에 돌았음?
어.
네, 양, 야타가 양각 마지막에.
킬캠 보니까 뒤에서 존나 때리고 있던데.
못 봤어. 야타 캐 못 봤어. 앞에 앞라인 들어오는 거 풀 매트리스 친다고.
그럼 우리 돌자 이거. 어차피 아니면 우리 이 층에 있다가 정면으로 시원하게 뛰내리던지 최대한 시간 끌다가
눈은 흔들리지 않고
아니면 정석대로 하든지. 정석대로 할까?
음, 석대로 하자. 근데 쟤네 똑같은 거.
이 층에서 이 층에서 이 층에서 뛰어내릴 거면 나 여기 숨어 있다가 바로 뛰어나가.
아, 아, 근데 여기 근데 아마 저희 한 거 똑같이 할 것 같아. 방금 안 하고 바로 박을 것 같은데?
아, 뒷라인 뒷라인. 어 그럼 이, 이, 이거 그럼 이 층 올라오실래요 하나님?
네, 이 층이 맞은 것 같아.
아, 예, 스티커 이 층 와봐. 이거 최대, 최대 이
네네.
날걸.
층에서 교환 교환 안 나게 싸우자 우리.
확인, 확인.
어, 이점에 이점이나 이점 가면 뒷라인 보고 세게 올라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확인.
네.
스티커 뒷라인 힐 밴 봐도 돼.
네.
이거 부자 콜 좀 세게 해줘요.
네.
이번에 해줘야 돼.
라인 걸어놨어요, 그럼.
방벽 하나 빠졌. 어, 디바 부스터 빠졌고.
어, 떨어졌다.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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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그쵸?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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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일 배?
라인, 라인, 라인 보자. 뒤에 잘해, 뒤에 잘해.
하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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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원.
타, 타, 타.
아나 원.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할만한데?
좋아. 나 안 와볼래요?
일단 하나 죽여보실? 나이스. 디바,
나 터졌어
어, 지금 미안.
아, 까비.
괜찮아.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이러면 막텀 세게 오겠다 이거. 이거 한번 또 저 메이커 없을 거는 조합 좀요. 송 하나 송 하나 조합 좀요.
어, 어딨어, 어딨어. 아.
메이커 없음 이거 바로 들어올 수도 있어요. 하강 피해야 돼 하강. 메카 탔다 저. 야 스위트걸 왼쪽 따라와봐. 힐 밴 힐 밴 까보자.
디바 하나, 디바 하나, 디바 하나.
따라와봐 따라와봐 따라. 던져 던져.
아, 이런 힐맨.
뭐야, 오, 성공한 줄 알고 박으려고
하나,
오, 삼 초.
그랬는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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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아, 죄송해요. 네.
어, 돌았다, 디바.
괜찮아 괜찮아.
하나 쳐봐, 나 빨리 쳐봐.
어 우리 잘해.
우리 나노 있다.
어, 망치로 왜?
아 괜찮아. 아, 나 나이스. 야 앞에 봐줘.
디바, 디바, 디바. 야타 돌았다, 야타 돌았다.
왼쪽, 왼쪽, 뒤에, 뒤에, 뒤에.
막탄, 막탄.
자폭 받고.
아이, 빨리 regroup 해야지. 막턴 비비는 거 가능할 듯? 지금도 죽으면 안 돼.
어 나 나 안 죽음 나 안 죽음. 나 자폭 있어. 자폭도 뺐다 줬죠.
그냥 자리 없어요?
어 우리도 아까 그거 저 저쪽 한 것처럼 세게 들어가야 돼요. 힐 밴 빠졌고. 빨리 가자. 야 왜 왜 이렇게 늦어 우리. 내가 터치해야
저기, 아,
오는 중, 오는 중.
되구나.
뒤에 꼬였음, 꼬였음, 예, 꼬였.
아 내가 터치해야 돼.
뺐으니.
내가 터치했어.
같이 갈게요.
나 초월 뺐어.
구십짜리.
디바 타왔어, 디바 타왔어.
야야 거점 야 거점 메카도평 메카토 하나 하나 하나부터 하나부터.
초월도 켜, 초월도 켜, 초월도 켜, 초월도 켜, 초월도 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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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다 궁 땄어.
그냥 초월도 켜.
nice nice nice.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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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나이스.
어
앙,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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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이걸?
김모띠. 앙,
나이스.
나이스.
김모띠. 앙, 김모띠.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